음, 별도의 실을 이용해서 제가 요거 한쪽은 이제 꽈배기를 살린 상태에서 주머니를 떠봤어요. 그래서 여기도 제가 어떻게 주머니를 떴는지 예, 과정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이제 열여섯 코로 별도의 실로 예, 제가 이렇게 주머니 입구를 만들었는데요. 뭐 열여덟 코도 괜찮고요. 스무 코도 괜찮고 본인들이 원하시는 코로 하시면 돼요. 그거는 제가 이제 또 따로 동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실에 껴 있는 코를 그냥 그대로 그대로 코를 주워서 위아래로 코를 이렇게 주시면 돼요. 실에 있는 대로 풀어서, 네, 여기도 지금 이렇게 보면 코가 또 하나 사, 살아 있잖아요. 이 코도 그대로 바늘에 옮겨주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는 지금 밑에 단이고 여기는 지금 위에죠. 그래서 위에는 이렇게, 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실을 풀어서 밑에 단에 있는 코는 밑에 코로 이렇게 주시고 위에 거는 위에 거대로 따로 코를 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 코를 다 풀어서 오겠습니다. 네, 이제 제가 네 단을 다 떴죠. 한 단, 두 단, 세 단, 네 단. 그래서 저는 이거를 그냥 바늘에 옮겨 놓을게요. 네, 일단은 제가 마무리는 어, 여기 고무단, 두 코 고무단 마무리 하는 것처럼 이것도 똑같이 예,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아까 걸어 놓았던 예, 요 코들, 이 코들을 이제 이거는 밑으로 떠 내려가는 거예요. 밑으로 이렇게, 예, 이렇게 밑으로 떠서 제가 이렇게 예, 감침질로 이렇게 마무리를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밑으로 떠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바늘에다, 뜨고자 하는 바늘에다 코를 일단 옮겨 주시고요. 얘도 열여섯 코죠. 근데 이제 저는 주머니가 조금 사이즈가 조금 큰 게 좋아서 어, 여기서 끝에서 두 코를 줍고 요 끝에서 또 두 코를 또 따로 주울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실에다 이제 실을 거는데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코들이 다 살아 있잖아요. 그래서 한 코에 하나씩, 그러니까 코 잡는 거는 한 코에 하나씩 뜨면서 코를 만들어 주셔도 돼요. 그래서 안뜨기부터 이 지금 전체 무늬가 안뜨기 무늬에서 꽈배기와 방울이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안뜨기로 제가 이렇게 했어요. 여기는 겉뜨기, 여기는 똑같이 안뜨기로. 그래서 새로운 실에다가 걸어서 주머니 안쪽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안뜨기로. 이것도 실을 좀 넉넉하게 빼둔 상태에서 전체를 안뜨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네, 여기 옆에도 제가 코를 주었기 때문에 똑같이 이거는 코는 이제 뜨시면서 처음에 하시면서 코를 옆에 한 코씩 주우셔도 되고요. 이렇게 하고 뒤돌아서는 겉뜨기. 이 사이에 좀 벌어지는 게 있는데 이건 나중에 이제 꼬매 주시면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 일단은 주머니 만드는 단까지 쭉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이 지금 겉뜨기 안뜨기는 무늬마다 또 이제 하시는 분마다 틀려요. 근데 저는 전체 무늬가 안뜨기 무늬가 있기 때문에 제가 안뜨기로 진행을 한 거고요. 본인이 원하시는 무늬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다시 안뜨기로, 예, 이제 이렇게 무늬가 뒤집어 봤을 때는 여기가 안뜨기가 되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단은 저는 이 고무단, 고무단까지 쭉 떠서 꼬매줬어요. 옆에도 꼬매고 옆에 여기도 지금 제가 이건 꼬매다 말았는데요. 네, 이런 식으로 옆에도 꼬매주시고 밑에도 네, 꼬매주시고 여기 옆에도 꼬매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고무단 이게 끝나고 이제 마무리 하시면 여기 옆에도 꼬매주셔야 돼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예, 그러면 예쁜 주머니가 완성이 됩니다. 예, 그래서 저는 요 밑에 단까지 다 떠서 정리를 할 거고요. 어쨌든 무늬를 살려서 주머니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다른 주머니 만드는 방법보다는 이렇게 뜨면서 진행하는 거라서 시간도 빨리 안 걸리고 하기도 쉽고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예쁘게 떠보시길 바랍니다. 네, 이제 별도의 실을 다 푸른 상태고요. 이제 이게 열여섯 코인데 어, 두 코 고무뜨기를 하기 위해서는 예, 두 코가 더 필요해요. 그래서 코를 양쪽 끝에, 그러니까 처음 시작하는 부분에 한 코를, 코를 줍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에도 제가 코를 한 코를 더 주어서 두 코 고무뜨기를 이제 할 거예요. 그래서 예, 처음에 겉뜨기 두 코, 안뜨기 두 코 이런 식으로. 예. 여기 이제 지금 이 실을 조금 저는 길게 빼놨는데 이따가 이제 실이 조금 필요하기 때문에 실을 조금 여유분 있게 좀 길게 빼 놓으시고 뜨시면 좋아요. 그래서 겉뜨기 두 코, 안뜨기 두 코 이렇게 떠주시면 되고요. 이게 지금 이제 주머니 위에 고무단이기 때문에 몸판은 육 밀리미터잖아요. 그래서 오 점 오 밀리미터로 떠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네 단을 떴어요. 겉뜨기 한 코를 뜨고 한 코를 주어야죠. 그리고 뒤 돌려서 예, 무늬대로 그대로 떠주시면 돼요. 안뜨기 두 코, 겉뜨기 두 코, 이런 식으로 총 네 단을 떠주시면 됩니다.